<laughs> 자, 분위기 바꿔서 한 번만. 그리고 저 여기서, 그리고 요 노래 끝나면 꽃게 해드릴게요. 언니 왜 내가 물 안 나온다니까 왜 네가 슬퍼해? 하, 나도 죽겠어. 지금 한참 좋은 오십인데 이게 너무 안 쓰니까 그러나 봐. 자꾸 누가 우물을 파줘야 되는데 우물을 자꾸 안 파주니까 자꾸 가물어가지고. 언니들은 아직 괜찮지? 언니들 딱 보니까 아직은 괜찮아 보이네. 응, 그치, 괜찮지? 응. <laughs> 이 언니 물 말랐나 봐. 고개 끄덕끄덕 안 하는 거 보니까. <laughs> 자, 이렇게 조금 진한 농담을 해야 재밌지. 여기서 뭐 요즘 사회 이슈가 되는 어 뭐 조현병 얘기를 하고시오. 어, 행방불명된 조은누리 그건 참 잘 됐어. 십 일 만에 어떻게 참 그래도 애가 오래 살 팔짱개벼. 어 하여튼 뭐 여기서 우리가 웃긴 얘기를 해야지 심각한 얘기 하려고 그거 들으러 오신 거 아니잖아, 그제? 어. 아, 조금 있으면 또 막 이것도 내놓고 막 혀. 근데 저기 어 학생 갔네. 근데 여기 조금 북한 학생이 앉아있는 관계로 조금 이따 내놓더라도 이쪽으로는 못 내놓고 이쪽으로 내놓으려고. 학, 아들 몇 살이야? 응? 응? 열, 열여섯? 이게 다 아는 나이네. 씨. 근데 요것도 아는 것 같아. 몇 살? 열세 살? 너 다 알지? 이모가 하는 얘기 다 알아듣지? 어, 다행이다. 이놈 새끼 그냥 앞으로 사회생활 잘하겠네. 알아들어도 못 알아듣는 척하고. <laughs> 야, 우리 이모가 하는 얘기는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야. 알았지? 응. 공부 열심히 해야 돼. 엄마가 아들 공부해 그러면 공부해야 돼. 공부 안 하잖아? 어, 어디? 엄마 여기 있어? <laughs> 내가 협박, 얘 공부 잘하죠? 잘하게 생겼어. 어, 근데 중학교 들어가면 또 틀려져. 공부 안 하잖아? 이 다음에 막 여자친구 사귀잖아. 그럼 걸리는 여자마다 이, 이모같이 생긴 여자 걸린다? 그러면 공부해야겠지? 네. 음, 참. 나는 진짜 놈이 자식, 예? 이걸로 나를 묻으려고요? 그러면 아, 물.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아무리 물이 안 나와도 그렇지 어떻게 호미로 물 팔 생각을 하나, 이씨. 자, 한 번만 여기서 두고 연타로 가겠습니다. 차렷! 파워, 파워, 파워. 오버! 당신 사랑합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 내가 사랑합니다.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 사랑했어요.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. 사랑하고 싶어요. 사랑할 수 없나요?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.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. 안 되나요? 안 되나요? 내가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당신 사랑합니다. 맛있겠다. 정말 사랑합니다. 내가 사랑합니다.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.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. 사랑하고 있어요. 사랑할 수 없나요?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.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. 안 되나요? 내가 사랑합니다. 내가 사랑. 자, 계속 여기서. 아, 옷이 무거워. 왜 벌써 가요? 자고 가.
한참 앉으세요. 카메라.
오빠, 내가 잘해줄게. 자고 가. 사랑이라고 불리기 전에 눈물이 나 가득히 전에 떠나야 해, 잊어야 해, 여기서 돌아서야 해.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이별 같은 걸 이제 사라진 거야. 당신이 날 못 보낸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. 살 빠질까봐 이건데 애기를 하나 못하잖아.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이쁜 것하고 한다고. 이쁜 것들 눈물이 나 가득히 이렇게 가슴이신가 보다. 떠나야 해, 잊어야 해, 여기서 돌아서야 해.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쉬워야 이별 같은 걸 이제 사라진 거야. 당신이 못 보낸다니 내가 떠날 수밖에. 당신이 날 못 보낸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. 아, 우리 언니 어디 가셨네? 꽃길이 어디 가셨어? 그러면 엉덩이 한번 합시다. 엉덩이 깔 원래.